자, 이제 8부가 자연스럽게 끝나고 이제 9부가 넘어갑니다.
네.
9부는요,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 다 켜있죠? 지금 어플을 켜보세요. 중요한 시간입니다.
오케이.
어플 다 켜중에 그중에 유튜브 어플 있어요. 유튜브 어플을 다 키세요. 키시고 거기 검색창에 졸탄 TV를 검색합니다.
오케이.
졸탄 TV.
예. 거기서 졸탄 TV 나오면 구독을 꾹 누르세요.
예, 구독을 눌러야 돼요.
예, 눌러야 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예.
이제부터 가면 선물을 저희가 좀 팍팍팍 드려요. 지금 주최 측에서 준비한 선물도 좀 박스 많고, 저희도 준비한 선물 많거든요.
예. 네.
저희가 중간중간에 막 선물 막 드리는데 드릴 때 저희 졸탄 TV 구독이 돼 있지 않으면 선물을 주지 않습니다.
예. 예, 저희 마음대로 안 줄 거예요.
예. 자, 지금 누르세요.
네.
자, 구독자 이벤트 갑니다. 나는 졸탄 TV 구독을 눌렀다.
자, 첫 구독.
아, 꼬마 친구 처음부터 누르고 있었어요.
저 친구.
자, 꼬마 친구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네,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와, 대단한 친구예요. 잠수복을 입었어요. 예. 좋았어. 자, 이건 놀랍게도 CD인데요.
산에서 잠수복.
우리 CD가 아니고 손헌수 CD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손헌수, 박수홍 선배님.
박수홍, 손헌수 박수홍 내일 오거든요.
네, 내일 오거든요.
<laughs> 미리 땡겨서 주는 거예요.
네. 자.
자, 구독자 이벤트 둘. 자, 나는 했다. 이 꼬마 친구 앞에 또 앞에.
뭐가 있나?
앞에 꼬마.
네, 나오세요.
나와.
예.
자.
야, 나오 친구.
자, 이번에는 엄청난 선물.
자, 이번에는 손헌수 박수홍이 아니면 박수홍 손헌수 CD.
이야, 기가 막히다.
이야.
예. 오, 확인.
위치가 바뀌었어.
오케이, 좋았어요.
오, 좋았어, 좋았어.
조심히 가세요.
예, 예.
자, 이렇게.
아, 뭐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선물 드리니까 여러분들.
네.
네, 함께 그냥 저희 졸타쇼를 즐겨주시면 됩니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선물까지 10부가 끝이 났습니다.
그렇죠. 10호가 끝났어요.
야, 이제 더운데요. 이제 10부, 이제 11부가 시작되는데 11부는 저희 둘이 들어가서 유튜브 <laughs> 구독자가 몇 명이 되는지 확인하는 순서입니다.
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옷 갈아입고 올게요.
전 남아있습니다. 왜 남아있을까요? 왜 남아있을까요? 저 새끼들 옷 갈아입을 때까지 <laughs> 제가 시간을 끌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시간을 끌기 전에 여러분께 퀴즈를 내서 문제를 맞추시는 분께 선물을 드릴 텐데요. 아시는 분은 졸탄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제 눈에 띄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넌센스 퀴즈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서 가는 여자를 세 글자로 뭐라 그럴까요? 네, 형님. 뭐라고요? 미친년이요? 미친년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왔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걸어서 내려가는 여자를 세 글자로 미친년이라고 합니다. 예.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가는 여자를 세 글자로 미친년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부산에서 서울까지 걸어서 올라가는 여자를 네 글자로 뭐라 그럴까요, 어머니? 도라이 아닙니다. 네. 더 미쳤냐 아닙니다. 네. 아까 그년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왔어요.
미친년이 집에 돌아가야 돼서 정답은 네 글자로 아까 그년이 되겠습니다. 예, 어떻게 또 알고 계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예. 자, 뭐 중간중간에 뭐 퀴즈를 내서 선물도 드리고, 네. 자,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신 분, 너 나와, 너 나와. 오늘 양구 배꼽 축제에는 그냥 미치면 됩니다. 자, 손헌수 CD가 계속 나오죠. 자, 여기 있습니다. 예, 내일 박수홍 또 손헌수 씨도 와서 또 내일 아마 또 이 CD가 이리저리 돌아다닐 거예요. 저기 한 1000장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제가. 예, 내일 아마 오늘 잘하면 손헌수 CD를 1인당 한 명씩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졸탄쇼로 한번 달려볼 텐데 여러분들 즐길 준비됐나요? 웃을 준비됐어요? 자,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졸탄쇼 출발합니다. 소리 질러!